지난 영상에서 네이버플레이스 광고 시간대별 입찰가 전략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적용하고 효과를 보셨더라고요. 댓글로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다는 후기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입찰가만 조절을 했다고 끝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아직도 광고비를 낭비하고 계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낭비하냐고요? 하루 종일 똑같은 광고 문구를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똑같은 광고 문구를 보는 고객들은요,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클릭을 안 하거든요. 클릭을 해도 내가 찾던 게 아니라서 바로 나가버립니다. 이게 바로 광고 낭비의 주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대별 입찰가 전략으로 절약한 광고비를 또 50% 더 절약할 수 있는 시간대별 광고 소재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광고비로 실제 예약과 방문으로 이어지는 진짜 고객만 유입시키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전 11시에 네이버에서 음식점을 검색하는 사람과 밤 8시에 음식점을 검색하는 사람이 같은 목적일까요? 절대 아니죠. 오전 11시 검색자는 점심 장소를 찾는 직장인일 확률이 높고 밤 8시 검색자는 저녁 식사나 2차 장소를 찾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똑같은 맛있는 음식점 광고를 보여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광고비만 나가고 진짜 원하는 고객들은 놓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광고비 낭비의 진짜 원인입니다. 신논현역에서 24시간 운영 중인 요리주점 웃음의 사례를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자, 이곳은 시간대별로 완전히 다른 광고 문구를 사용해서요, 광고비를 기존 대비 60% 이상 절약을 하면서도 매출은 1.5배 이상 늘리셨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자, 첫 번째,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는요, 점심을 예약하는 직장인들만 타겟으로 하였습니다. 이 시간대의 광고 문구는 런치타임 탕류 2,000원 할인, 직장인의 휴식, 보양식의 품격, 든든한 한 그릇, 품격 있는 혼밥, 이런 식으로 빠른 접근성과 합리적 가격만 어필하는 것이었죠. 점심시간은 한정이 되어 있고 직장인들은 가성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이 메시지에만 반응을 하는 고객들이 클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결과 점심시간대에 클릭한 고객들의 실제 예약률이 85%에 달했습니다. 반대로 예전에 수육이 맛있는 논현 대표 핫플이라는 이런 뭉뚱그린 광고를 했을 때는 클릭은 많았지만 예약률이 20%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클릭 비용은 4배 더 나갔지만 실제 매출은 절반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로 오후 2시부터 6시까지는요, 회식 약속을 잡는 동료들만 겨냥을 했습니다. 회식의 격이 다른 수육 요리 주점, 미리 잡아두는 특별한 술자리, 중요한 술자리가 특별해지는 공간, 이렇게 단체 손님과 회식 특화 서비스만 강조하는 메시지로 바꿨습니다. 이 시간대는 회식 계획을 세우는 시간이라서 혜택과 편의성에만 관심이 있거든요. 세 번째, 오후 6시부터 11시까지는 퇴근 후 급히 장소를 찾는 직장인들만 타겟으로 하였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 가능, 퇴근 후 혼술하기 좋은 조용한 공간, 급하게 찾아도 특별한 술자리, 이런 식으로 즉시성과 개인 고객 맞춤 서비스만 어필을 하는 거죠. 이 시간에는 피곤한 하루를 마무리하는 개인 감정을 건드려야 하니까요. 네 번째, 오후 9시부터 12시까지는요. 1차 후 2차를 고민하는 이들만 공략을 하였습니다. 2차가 더 특별한 미식 요리 주점, 2차 고민 끝, 여기가 바로 그 맛집, 이렇게 연장전을 원하는 고객들의 니즈에만 맞춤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1차에서 아쉬움이 남은 사람들만 타겟으로 하니까 이것 또한 광고비 낭비가 전혀 없어지는 거죠. 다섯 번째로 자정부터 오전 9시까지는 늦은 야근이나 새벽 배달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전략입니다. 24시간 열려있는 수육 요리 주점, 야근 후 소주 한 잔, 24시간 오픈, 이런 메시지로 지친 야간 근무자들만 타겟으로 하는 겁니다. 이 시간대는 경쟁업체들이 대부분 광고를 끄기 때문에 기본 입찰가로도 충분히 노출되면서 광고비는 최소로 쓰고 효과는 최대로 보는 거죠. 이렇게 시간대별로 타겟을 명확히 나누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광고를 클릭하는 사람들이 정말 그 시간에 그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들만 클릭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헛클릭은 더 줄어들고 같은 광고비도 진짜 고객만 모집을 하게 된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이건 네이버 예약 상품과도 연결이 되는데요. 이 매장에서는 시간대별로 다른 예약 혜택도 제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점심 직장인들에게는 네이버 예약 시 만두 서비스를 하고, 오후 2시부터 5시 반 손님이 적은 시간대는 오픈런 이벤트로 감자채전 서비스를, 저녁 예약 시간대는 아이스 홍시 서비스, 밤 10시 이후 2차 예약 시에는 10% 할인 쿠폰까지 제공을 해드렸죠. 이렇게 시간대별 맞춤 혜택까지 제공을 하니까 예약 전환율이 더욱더 높여지게 된 겁니다. 고객들이 이 시간에 내가 딱 원하는 혜택이네 라고 생각을 하니까 바로 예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광고비는 최소로 쓰면서 매출은 최대로 올리는 완벽한 시스템이 완성이 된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각 시간대별로 그 서비스가 필요한 고객들만 타겟을 한다는 겁니다. 점심시간에는 시간과 비용 효율성만 강조를 하고요. 저녁 시간에는 분위기와 편의성만 어필을 하고, 심야 시간대는 위안과 든든함만 제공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관심 없는 고객들의 무의미한 헛클릭이 줄어들면서 광고비 낭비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광고 이미지도 시간대별로 다르게 설정을 해야 합니다. 점심시간에는 깔끔한 따뜻한 국밥 이미지를 사용을 하고요. 저녁 시간에는 요리 메뉴 이미지를 사용을 해서 시각적으로도 타겟 고객만 어필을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도 바로 실행을 해볼 수 있도록 액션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의 업종의 시간대별 고객을 분석을 해보세요. 오전, 오후, 저녁, 심야 시간대, 요일별로도 좋습니다. 고객들이 진짜 뭘 원하는지 파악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각 시간대 요일별로 고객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를 생각을 해보세요. 같은 업종이라도 시간에 따라 검색어가 달라지거든요. 세 번째로 시간대별로 완전히 다른 광고 문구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2개에서 3개씩 A/B 테스트용 문구를 준비를 해보는 겁니다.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건데요. 성과 데이터를 매일 체크하는 겁니다. 어떤 시간대에 어떤 메시지가 실제 예약으로 이어졌는지 확인하고 계속 최적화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 고객을 시간이라는 맥락 속에서 이해하는 것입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시간에 따라 완전히 다른 욕구를 가지게 되거든요. 이걸 이해하고 적용을 하시면 광고비는 절약을 하시면서도 매출은 확실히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 시간대별 광고 소재 전략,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광고비 절약 효과를 보실 수가 있지만 진짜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더 체계적으로 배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객 모집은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블로그 키워드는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인스타그램 광고는 어떻게 세팅하고 타겟을 해야 하는지, 네이버 방문자 리뷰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세세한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진짜 광고비 절약과 매출 증대가 동시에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10년간 네이버 플레이스 연구를 하면서 완성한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2018년도부터 자영업 대표님들을 위한 온라인 마케팅 교육을 최초로 시작을 한 강사입니다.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이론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강생분들이 이 광고비를 평균적으로 70% 이상 절약을 하면서 매출은 150% 이상 증가시키는 검증된 노하우들입니다. 초급 5주 과정에서는 네이버 블로그부터 인스타그램, 스레드, 페이스북, 그리고 우리 가게 AI 비서를 만들 수 있는 챗GPT를 활용하는 걸 알려드리고요. 중급 5주 과정에서는 검색 로직을 설계하고 매출을 직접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체계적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마케팅 대행사 대표가 직접 직강하는 자영업에 특화된 교육이라는 겁니다. 대행사의 노하우도 배우고 진짜 골목상권에서 광고비 아끼면서 매출 올리는 현실적인 전략들만 담았습니다. 매장 상황별, 업종별 맞춤 전략은 물론이고요. AI를 직원처럼 활용을 해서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컨텐츠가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또한 블로그글 한 개로 5개의 키워드를 잡아내는 방법, 경쟁사가 모르는 월 검색량 1만 이상의 롱 테일 키워드 발굴법, 2025년 최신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알고리즘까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광고비 절약 노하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이 끝난 후에도 1대1 무료 컨설팅과 최신 트렌드 자료를 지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의 노하우를 전수받은 온마클 수강생분들의 성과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또 다른 분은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광고비 부담 없이 예약이 끊이지 않아서 지점을 한 개 더 늘리실 계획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더 이상 광고비 부담, 매출 걱정하지 마시고요. 체계적으로 배우시면 분명히 광고비는 줄이고 매출은 늘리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다만 교육 특성상 오프라인으로만 진행이 되고요. 소수 정예로만 운영이 되기에 매번 조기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눌러서 신청을 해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교육과정 상세 내용과 신청 방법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적용해 보시면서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또 남겨주시고요. 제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광고비 부담 없이 매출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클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